언택트 문화의 시작 이후 교육 문화에서도 새로운 랜선 문화가 탄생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대면 수업인데요. 비대면 수업이 시행되고 있는 지금 평일에도 학교에서 학생들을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교육자와 교육 대상자들은 현재 상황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파헤쳐봅시다. 이곳은 부산 끝자락에 위치한 특수학교입니다. 시골에 위치한 특수학교 또한 코로나십구에 의해 개학을 연기하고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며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과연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특수교사의 인터뷰를 통해 알아봅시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산의 특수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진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학교 개학들이 조금씩 연기되면서 많은 우려들이 있었는데요. 특히 저는 특수학교에 근무하기 때문에 우려가 더 많았어요. 왜냐하면 특수교육 대상자 학생들은 교사가 일일이 한 명씩 이렇게 지도해야 되고 손을 잡거나 신체 접촉을 하면서 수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많은데 과연 이게 온라인 수업이 가능할 것인가. 정책들이나 교육부에서 내려오는 지침들은 일반 학생들을 기준으로 해오는 정책들이 많았기 때문에 특수학교 선생님들은 혼란스러워했고 과연 이게 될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비대면 수업을 했을 때 평상시와 좀 달라진 점은 출근하자마자 이제 촬영 준비할 거를 세팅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전달하면 되겠구나 하고 구상하는 시간이 좀 많아졌고요. 편집을 해야 되는 시간이 좀 많이 들었던 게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 제 삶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생들과 비대면 수업을 하면서의 좋았던 점은 학생들에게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을 편하게 내가 하고 싶었던 만큼 이야기하고 또 여러 가지 수업 요소들을 잘 제시할 수 있는 게 편했던 것 같은데요. 그게 장점이자 그게 또 단점이기도 했습니다. 학생들의 반응을 보지 못하고 저 혼자 수업을 쭉 진행한다는 게 교사로서는 조금 답답한 마음도 좀 있었습니다.
여기는 부산 중앙에 위치한 대학교입니다. 이곳 또한 온라인 비대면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도심지에 있는 학교에서는 어떻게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어떤 변화가 이루어졌는지 대학생과 대학 교수의 입장을 알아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게 되면서 학생들과의 아날로그적 대면 수업을 예, 진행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일부 학생들 사이에서는 수업 질이 낮았다는 평가도 있지만은 수업 내용을 코드화하여 정제화된 내용을 전달하게 되어 오히려 수업 방식에서 의미 있는 변화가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비대면 수업은 즉 온라인 수업으로 좋아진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아날로그 수업보다 양방향 상호소통이 효과적인 전문적인 토론 수업이 가능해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날로그적인 대면 수업에서 주변 환경에 의한 시청각적인 방해 요인이 있었는데 이런 방해 요인들이 걸려져서 정제된 정보가 전달될 수 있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온라인으로 정보 전달의 연결성이 확보되어서 누구나 동질하고 균등한 교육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 상당히 의미 있는 포인트로 생각합니다. 네 번째로는 아날로그적인 대면 수업과 다른 수업에 대한 주의 집중을 요구하고, 아날로그적인 대면 수업에서는 학생들이 물리적인 출석만으로 수업 행위가 인정될 수 있었으나 온라인 수업에서는 학생들에게 수업에 직접적인 참여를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학에서는 아날로그적인 대면 수업의 필요성이 약화되고 있는 이런 시대 상황에서 디지털 대면 수업이 디지털 양식의 교육 방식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학교 재학생 한현동이라고 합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역시 등하교 없이 수업을 듣게 된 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이 교수님을 포함해 친구들과 볼 수 없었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장점으로는 전체적으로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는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 부득이하게 비대면 수업을 진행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점이 더 많다고 느껴집니다. 먼저 대면 수업에 비해 집중력이나 정보 전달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작년과 같은 등록금을 내고 듣는 저희 입장에서는 아쉬울 따름입니다. 또한 저희 과에서는 실험 수업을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하는데 현재 후배들은 직접 해보며 시행착오를 겪어야 배울 수 있는 것들을 경험하지 못한다는 점이 아쉬웠습니다.
교육 문화에 많은 변화를 가져온 새로운 랜선 문화, 우리의 일상에 다가온 변화인 만큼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비대면 수업 문화는 앞으로 어떻게 변화되고 적용될지 기대됩니다.